인체를 해독하는 신비한 약용탄 숯가루 이야기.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될 숯에 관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숯과 생명 채널입니다. 다음은 한국목탄연구소 소장 강재윤 저서 숯이 생명을 구한다 중에서 발췌한 내용입니다. 흔히 서책이라고 하는 옛날 책자의 종이는 모두 닥나무를 원료로 한 한지, 창호지이다. 이 책들은 수천 년이 지나도 절대로 벌레 먹지 않고 먹으로 쓴 글씨도 벌레 먹지 않는다. 쉬 변색되고 좀 먹고 삭아버리는 오늘날 책에 비하면 옛날 책은 훨씬 과학적으로 만들었다고 할 수 있다. 옛날부터 한지를 만들 때는 먼저 닥나무 껍질을 삶은 다음 절구에 넣고 찧어 죽이 되게 만든다. 이것을 물에 풀어서 달에 얇게 묻힌 다음 건조시키는 방법을 썼다. 이때 죽처럼 만든 물에 재와 숯을 넣었다. 짚을 태운 재를 풀기도 하고 자루 같은 데에 숯을 넣어 담가두기도 했다. 여기에는 매우 과학적인 사고방식이 숨쉬고 있다. 식물이 불에 타고 남은 것을 재라고 하는데 재의 성분은 무기물, 광물성, 즉 미네랄이다. 미네랄은 식물이 땅에서 흡수한 유기태 미네랄로 구성되어 있어 물에 잘 용해되며 흡수가 쉽다. 특히 칼슘 성분이 많으며 칼륨과 인도 들어있다. 유기태 미네랄이 물속에 들어가면 곧 물과 섞이고 물 분자 집단의 구조를 잘게 바꾸는 원적외선을 내뿜는다. 이렇게 물의 분자 집단이 작아지면 산소가 많아진다. 온천물이 약이 되고 매끄러운 이유도 미네랄이 풍부하고 산소가 많기 때문이다. 미네랄이 풍부하면 종이는 일종의 살아있는 전자종이가 된다. 특히 재나 숯은 음이온을 가진 물질이라 종이에 이러한 영향을 주게 된다.
그래서 숨쉬는 종이가 되므로 변질되지 않는 것이다. 이렇게 만든 한지에 나무를 태워 만든 그을음인 먹으로 글씨를 쓰니 그 자체가 탄소 덩어리이다. 이처럼 한지와 먹이 완벽한 이온 균형을 이룬 서책은 절대 변질되지 않는다. 와, 우리 선조들의 지혜도 놀랍고 숯의 작용도 놀랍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